알락꼬리 마도요는 아래로 휘어진 긴 부리로 갯벌에 있는 구멍을 쑤시면서 그 속에 숨어있는 칠게와 갯지렁이 종류를 사냥하는 갯벌의 사냥꾼이다. 우리나라 갯벌에서 먹이 활동을 하다가 시월이 지나면 월동지인 따뜻한 남쪽으로 떠나는 나그네 철사에 요즘에도 자주 갯벌 사냥을 목격할 수 있다. 구멍 속에 숨은 칠게를 꺼내 다리를 떼어내려고 부리를 이용해 여러 번 내치기를 하면서 몸통만 삼키는 알락꼬리 마도요. 있는 동안 잘 충전하고 건강한 모습으로 잘 다녀오길 바란다.